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아멘. 세상이 그리스도인을 보는 시선은 여러 가지지만 그 중에는 아주 답답하고 독선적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기준에는 편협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라면 포용력 있게 이것저것을 포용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며 종교는 모든 것을 포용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그 기준에 맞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은 배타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지으셨고 그 지으신 모든 만물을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을 알고 믿는다면 그리스도인들을 편협하게 바라보는 시선이 잘못된 시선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창조하신 이 세상인데 그 어떠한 피조물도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는다면 제대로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창조주의 목적에 따라 뜻하신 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므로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불화하면서 그저 세상의 피조물끼리만 화목해서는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것으로 지키는 데 몰두하는 것이 분명한 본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8절에서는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지키시기 때문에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거듭난 새 사람은 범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직 어린 믿음이라면 옛사람의 구습을 버리지 못한 부분이 많으므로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배워 행함으로 새 사람으로 장성하여 가면서 이러한 죄인의 행위는 점점 버리게 되므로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말씀을 배우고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보다 내 육신의 즐거움이나 유익함, 부요함 등을 더 소중하게 여긴다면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창조주이며 주권자이심을 믿지 않으므로 순종하지 않는 것임에도 다른 이유를 들어 합리화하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믿음으로 장성하지 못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모범신자로 보인다 해도 그의 일상생활에서 말씀과 거리가 먼 생활을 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이므로 거듭난 사람이라고 할 수 없고 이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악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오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한다면 우리의 눈앞에는 온갖 어렵고 난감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예감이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남들에게 모욕을 당할 것 같고 바보 취급을 받을 것 같으며 심지어 내 육신의 것을 손해를 봐야 할 것 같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심으로 인하여서 악한 것이 만지지도 못한다고 하신 말씀을 진실하게 믿는 자라면 나의 보는 것, 나의 예상하는 악한 일이 결코 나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것입니다. 물론 실제로 우리를 육신적으로 겁박을 할 수도 있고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지만 이것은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시험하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거듭난 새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아들임을 믿고 끝까지 순종할 때 우리는 진정한 아들로 장성하게 될 것입니다. 19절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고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속한 것과 처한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속한 것은 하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처한 것은 그럴 줄 몰랐는데 결과가 그렇게 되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더라도 세상의 주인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자신의 것으로 만드셨다면 아무도 방해하거나 훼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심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은혜 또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0절에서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이르러 지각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저 성경에서 읽고 주변 사람들에게 들어서 언제 어디서 태어나셔서 어떠한 삶을 사시다가 어떻게 승천하셨다는 지식이 있는 것과 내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경험하고 체험함으로 예수님을 아는 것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의 신상 정보를 알게 되어 그 사람을 아는 것과 그 사람을 실제로 만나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사귀어 보고 그 사람을 아는 것이 전혀 다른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소유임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하고자 할 때 내 육신에 엄청난 큰 손해가 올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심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험할 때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경험이 있을 때 성령님의 은혜로 지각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자, 즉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누구신지 또한 진정으로 알게 되므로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인지 진정으로 아는 은혜가 있을 때 죄악의 행위를 온전히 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의 신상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만나서 오랜 시간 교제하여 깊은 사귐이 있어 마음으로 사랑하게 되면 상대방을 위해 나의 욕심을 포기할 수 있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내 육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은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맡기는 것이 진정으로 나를 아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악에서 떠나도록 스스로 욕심을 다스리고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대로 자신을 지키고 다스리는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는 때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 궁금증을 마음에 품고 교회에 와서 따로 목사님께 질문을 하지 않더라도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 때에 자연스럽게 그 답을 얻게 되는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깨닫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녀로 오직 말씀만을 유일하게 받들어 수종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고 적당히 육신의 일과 겸하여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있기에 힘써야 합니다. 내 육신의 명예와 부유함과 즐거움을 절대적인 가치로 아는 사람은 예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영생이시고 구원이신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지 예수 안에 있지 않은 자가 어떤 행위의 대가로 구원을 얻는 일은 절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인물, 설교 속에서 꾸준히 언급되는 인물로 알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와 예수님의 사귐의 경험은 없이 그저 예수님의 신상 정보만을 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깊은 사귐이 있어 아들로서 아버지를 진정으로 알아가는 은혜가 늘 충만하시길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